철원읍 주민들이 하나로 뭉치는 화합의 날, 철원읍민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이런 체육대회나 단체 활동에 아주 한마음이 돼갖고 즐겁게.
끼와 재능을 뽐내는 철원 주민들의 흥겨운 화합의 현장을 찾아봤습니다. 클래식을 쉽게 접할 수 있는 특별한 연주회가 열렸습니다. 강릉 시립합창단의 팔십 회 정기연주회, 음악사 속의 합창 이야기인데요. 장일범 음악평론가와 함께 시대별 클래식을 쉽게 재미있게 즐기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크리스탈 공예가 한명숙 씨의 첫 개인전이 열렸습니다. 하나하나 손으로 작업하는 독특함과 희소성을 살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액세서리를 만드는 한명숙 씨. 크리스탈 공예도 배워보고 신비로운 그녀의 크리스탈 작품을 소개합니다. 어두운 이미지의 태백 폐광 지역에 새로운 메시지를 담아 희망찬 지역으로 바꾸려는 미디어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을 위한 방송, 주민들의 알 권리, 그리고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폐광지 미디어 협동조합을 찾아봤습니다. 생방송 강원 삼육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명수입니다. 초등학교 어린 학생들이 의외로 안경을 쓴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어린 학생들이 눈이 나쁘면 너무 안타까운데요. 학교에 들어가기 전부터 티비나 컴퓨터, 오락기, 휴대전화까지 사용하는 양이 늘어나면서 미취학 아동의 시력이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눈이 나빠지는 것에 대해 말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시력 교정이 늦어지는 수도 있고요. 그럴수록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잘 관찰하셔야겠는데요. 텔레비전을 볼 때 눈을 찡그리고 보지는 않는지, 눈을 자주 깜빡이지는 않는지도 중요하고 평소에 책을 볼 때나 컴퓨터 할 때 조명이나 자세 등 습관들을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 눈 건강이야말로 한 번 나빠지면 되돌리기가 어렵잖아요. 부모님들께서 미리미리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자, 하루가 다르게 신록이 돋아나고 꽃이 피어나는 요즘입니다. 날씨가 좀 변덕스럽지만 다가오는 봄 분위기 속에서 바깥 활동이 부쩍 많이 늘었는데요. 철원에서는 바쁜 농번기를 앞두고 특별한 화합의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찾아간 곳은 강원도 철원 종합문화복지센터. 아침부터 족구 예선 경기가 열렸다. 한켠엔 주민들을 위한 시상품이 가득한데 알고 보니 역사와 전통이 있는 행사라고.
체육대회는 주민의 화합과 소통을 위하여 십사 회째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통일을 대비하고 미래 대한민국의 수도가 되는 게 이제 철원이다. 이 지역 주민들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이런 체육대회나 단체 활동에 아주 한마음이 돼갖고 즐겁게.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철원읍민 모두 모여라. 춤추는 애드벌룬만큼 자유와 즐거움이 넘치는 현장. 이렇게 흥겨운 한마당엔 화제 일, 이에서 십일 리까지, 그리고 대마리 일, 이, 일 리와 월하리 관전리 마을까지 열다섯 개 리 철원읍 주민이 총 출동했다. 철원중학교 학생들의 난타 공연으로 잔치 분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개회식이 열렸다.
지금부터 철원읍 승격 팔십사 주년 기념 제십사 회 철원읍민의 날 한마당 잔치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희망찬 미래를 향하여 대동단결! 철원읍민의 날 한마당 잔칫날 속으로.
경기를 통해 승부를 가리는 경쟁의 자리이기보다는 그동안 가까이 살면서도 각자의 생활에 바빠서 잊고 지냈던 이웃들이 한데 모여서 따뜻한 정을 나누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만 해도 철원읍은 풍성한 물자와 많은 사람들로 크게 번성했던 고장. 궁예가 이곳을 도읍으로 정할 만큼 태봉의 유서 깊은 고장이었다. 이렇게 광복전엔 강원도 최대의 도시였지만 육이오 전쟁의 격전지가 되면서 폐허가 됐다. 이곳을 피와 땀으로 일구며 노동당사 인근 지를 밭엔 소이산 생태숲 녹색길이 들어섰다. 백마고지 전적지엔 전쟁의 비극과 교훈, 분단의 아픔을 새겼다. 이런 역사의 터전 위로 주민들은 철원 평야 위에서 희망의 삶을 꾸려가고 있다. 매년 사월은 오대쌀 농사가 시작되는 시기. 볍씨 모판을 만들고 모짜리를 설치하며 마을마다 한창 분주해지는 때인데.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에서 아주 그 거대한 도시로서 철원읍이 있었는데 전쟁 이후에 폐허가 되고, 돼가지고 현재 이 자리에 어르신들이 자리 터를 잡고 생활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과거에 그 화려했던 그 철원읍의 위상이 다시 정립이 되고 또 어, 그런 어, 도시가 형성되길 바라고요. 오늘 이 행사가 우리 주민들이 같이 모이셔서 정담도 나누고 그다음에 철원 그 오대쌀을 생산하는 주민, 어, 주민들이 우리 풍년 농사가 기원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 발 가겠습니다.
먼저 가뿐한 몸과 마음으로 훌라후프 돌리기 대회가 열렸다.
오른쪽으로 한 발. 개처럼 한 발 더.
각 마을의 훌라후프 대표 주자들이 모였는데 허리 유연성 하면 어디 가서 빠지지 않는다는 마을 대표 주자들.
오른쪽에 한 발 더. 아, 예. 그래도 버티고 계십니다. 예. 자, 여기서 손을 머리 위로 올리겠습니다. 머리 위로 올리고 그 자리에서 한 바퀴 돕니다. 한 바퀴 돌아보세요. 돌아보세요.
고난도 동작에 에고에고 아쉽게 탈락.
예, 아, 시작.
이번엔 번외 경기 도전. 이쯤은 나도 할 수 있다는 주자들.
어, 심지어 이상해요.
야, 진기명기를 보여주시네요.
이상해. 예, 고맙습니다. 자, 상품 하나 드리고요.
하늘을 향해 힘차게 뛰어 올라라. 있는 힘껏 도약하는 단체 줄넘기. 마을 주민들 숨죽이며 응원하는 가운데 호흡까지 하나로 맞춰 깡총깡총 잘도 넘네요. 한편에선 여자 축구가 열렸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을 이용해 슛 골인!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대회도 있었으니 바로 추억의 과자 따먹기 게임. 마음은 언제나 이팔 청춘, 낭낭 십팔 세 이것만 에고에고 이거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허공에서 춤추는 야속한 과자, 에라 모르겠다. 자, 출발! 열심히 달려가는 어르신들. 과자 앞에 섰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마음대로 안 되네. 결국 슬쩍 손을 써서 한입 베어물기 성공!
어릴 때 초등학교 저기 때 운동회 때 그럴 때 해보고 지금 해보니까 아주 세상 새롭고 재밌네요. <laughs>
순식간에 오전이 지나가며 배꼽시계 울리는 시간. 장작불에 지은 가마솥 밥이 완성되고 자자 철원의 명품 오대쌀로 지은 구수한 밥이 나갑니다요. 각 마을마다 김 모락모락 나는 따끈따끈한 밥이 배달되고 맛있는 밥에 풍성한 반찬이 빠질 수 없죠. 마을마다 화려한 뷔페가 한껏 차려졌는데 이야, 한데 모여 먹는 밥맛이 각별하겠는데요.
윤기가 차르르 흐르는 오대쌀이에요. 디엠지의 맑은 물로 어, 이 농사를 짓기 때문에 아주 우리 건강에도 좋습니다. 많이들 드세요.
정다운 이웃들과 함께하는 밥 한 끼. 구수한 오대쌀밥에 각종 뷔페식 반찬들 대하니 이거 먹고 오후에 힘 좀 나시겠는데요. 한켠에선 닭갈비에 밥까지 볶아 함께 먹는 오붓한 자리도 있었으니 너 한 입, 나 한 입, 이렇게 기분 좋은 풍성한 식탁을 함께하니 몸과 마음이 한층 건강해지는 기분이다.
주민의 날 항상 이렇게 우리 삼팔리가 모여가지고 우리 주민들하고 같이 이렇게 동행을 하면 식사도 같이 하고 같이 게임도 하고 웃기도 하고 이 얘기도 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예.
이 축제가 앞으로도 계속 그 우리가 발전하려고 그러면 품질 좋고 맛 좋고 좋은 쌀을 생산해갖고 철원의 명성을 알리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햇살 가득한 오후, 이번엔 머리끈 질끈 동여매고 줄다리기가 시작됐다. 호루라기 소리와 함께 예선전이 시작됐는데 마을 대항 토너먼트식으로 진행되는 줄다리기. 으쌰 으쌰 젖먹던 힘을 다해 겨루는 현장. 아, 십오 초가 이렇게 길었었나요? 이야, 승리한 마을 기분 최고다. 예선전 이겼으니 이젠 결승전. 양측으로 가는 팽팽한 긴장감. 당기고 또 당기는 가운데 아슬아슬 접전이 벌어졌다. 젖먹던 힘을 다해보는 양편 사람들. 이야, 한 번 승리할 때마다 벅찬 승리의 기쁨도 한층 up. 온몸 뻐근해도 재밌네요.
자리 바꾸겠습니다.
이번에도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데
준비하시고.
화지 사리구리 대 월화 관전리. 과연 승리는 누구에게로 돌아갈 것인가? 두 번 먼저 이기는 팀이 우승을 가져간다고. 길고 긴 십오 초. 아, 일 초 일 초가 한없이 느린 것 같다. 화지 사리구리 승. 자, 다시 한번 접전이 예고되는 가운데 끌고 당기는 팽팽한 접전. 과연 승리는 어느 마을에? 마지막 치열한 접전이 오가는 십오 초. 십오 초 후 줄다리기 최종 우승은 월화 관전리 팀. 이야, 축하합니다. 우승 비결이 뭘까요?
아, 월화리 관전리 그 비록 마을은 작지만은 워낙 그 단합된 힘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어느 마을보다도 못지않게.
이번엔 삼 이 사각 경기. 그저 마음만 앞서선 안 된다. 마치 세 사람이 한 몸처럼 하나 둘 하나 둘. 조급한 마음에 가끔 발걸음이 꼬일 때도 있지만 무난하게 통과.
이번엔 다 함께 콩콩콩 시간. 마을의 이름과 명예를 걸고 한마음으로 나섰다. 보는 이도 뛰는 이도 즐거운 모두의 시간. 그간 쌓였던 스트레스도 풀고 화합할 수 있어서 좋다. 이렇게 승리를 향해 달리다 보면 마음보다 몸이 급하게 마련. 달려라 달려. 때때로 온몸을 던져 구르는 열정까지 불사하게 된다. 다음은 혼성 계주 경기 현장. 부녀회장과 청년회장, 새마을 지도자와 이장님까지 릴레이 마을 대표주자로 나섰다. 계주엔 미션이 있었으니 첫 번째 미션.
바가지에 물을 이고 뛰세요.
물바가지 이고 뛰기다.
물을 또 이고 뛰세요. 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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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셔야 되는데 이거 이고 뛰세요.
물바가지 이고 뛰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이고. 자, 다음은 자, 음료수 또, 또세요.
최선을 다하는 주자들.
자, 음료수를 선택하십시오. 봉지를 꺼내가지고 선택한 걸 다 마시십시오.
자, 다음은 두 번째 미션. 음료수를 벌컥벌컥 마시고 뛰기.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뛰어라. 우리 마을의 명예가 나에게 달렸다. 마지막 미션은 어려운 코스. 쟁반에 축구공을 이고 달리기. 막판에 역전하며 우승은 대마 일, 이와 일 위에게로 돌아간다.
여러 가지 그 농업, 농업 농촌이 어렵지만 힘을 내서 올해에도 열심히 일을 해서 풍년 농사를 이루면 저희는 또 열심히 쌀을 가공해서 많이 팔아서 조합원님들 이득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요즘 너무 가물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생각이 다 같으실 것 같아요. 좀 비좀 오게 하는 그 바람이 오늘의 어떤 주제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주민들께서 그 소망이 좀 이루어지도록 좀 저도 마음속으로 많이 기대를 하겠습니다.
화합과 단결의 현장, 철원 읍민의 날 한마당 잔치. 올 한 해 철원읍 주민들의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철원 읍민의 날 잔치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다. 이날 함께한 추억과 단합된 힘으로 이제는 희망찬 마을 만들기에 나서야 할 때다. 앞으로도 철원읍의 발전을 향하여 모두 모두 파이팅!
철원읍의 희망차고 활기찬 분위기가 이곳 스튜디오까지 그대로 전달되는데요. 맛있는 오대쌀밥 만찬도 나누고 갖가지 재미있는 스포츠를 하면서 화합하는 현장. 이 주민들이 사월 첫째 날을 매년 손꼽아 기다릴 수밖에 없는 특별한 날이 되겠네요. 이제 한창 모내기철이 돌아왔는데요. 평야마다 심는 새 희망의 모가 풍년으로 돌아와서 올해 철원 읍민들의 큰 꿈들이 이뤄졌으면 좋겠습니다.